이번에는 정육면체의 겉넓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육면체는 겉넓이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걸 설명하기에 앞서 먼저 여러분들은 정다면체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한번 노트에 필기를 해볼까요? 자, 정다면체는 아까 설명했죠. 근데 앞에 정이 붙었어요. 정다면체, 정삼각형, 정사각형처럼 일반 사각형과 다르죠. 다면체도 마찬가지예요. 정이 붙기 위해서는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두 개의 조건. 첫 번째가 간단하죠. 모든 면이 서로 합동해야 돼요. 이거면 되지 않나요? 근데 아니에요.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이면서 정다면체가 아닌 게 있어요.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가 모두 같아야 됩니다. 자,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가 모두 같아야 돼요. 자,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입체도형은 세상에 오직 5개밖에 없어요. 이 정다면체는 많지가 않아요. 오직 5개만 존재합니다. 그 중에 오늘 정육면체를 배우는 거예요. 정육면체. 그러면 선생님, 나머지는 뭔가요? 여러분 이거 관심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알지오매스를 한번 보면 여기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알지오매스 3D인데요. 여기에서 왼쪽에서 네 번째 아래 정다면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여기 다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그 아래 부분 보면 전개도라는 것이 있는데, 전개도를 클릭하게 되면 정다면체의 모든 전개도가 다 그려져 있어요. 전개도가. 자, 오늘 배우는 정육면체도 전개도가 무려 11개나 됩니다. 그리고 전개도는 여러분 직접 펼쳐보고 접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걸 보여줬으니까 오늘 주로 사용할 이 전개도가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걸 한번 클릭한 다음에 그리는 방법을 한번 알려줄게요.
자, 전개도는 좀 맨 처음에 한번 클릭하고 한 변의 길이를 먼저 지정을 해줘야지 그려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클릭하면 전개도가 그려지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이 전개도를 접을 수가 있어요. 어딨냐면 전개도 아래 바로 접기가 있습니다. 이 접기를 클릭해서 먼저 클릭하는 면이 바닥면, 기준면이라 불러요. 그리고 다른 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접어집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전개도의 어떤 점이 어떤 꼭지점과 만나는지, 어떤 모서리가 어떤 모서리가 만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전개도를 여러 번 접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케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 모양을 보고 그대로 따라서 한번 접어보기 바랍니다. 자, 펼치기도 가능하죠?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양을 이렇게 돌려서 아주 다양한 각도에서 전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입체도형도 볼 수 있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 다음에 설명을 하자면 겉넓이는 더 계산이 쉬워요. 왜냐하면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이란 조건 때문에 한 면의 넓이만 구하면 돼요. 곱하기 6입니다. 자, 그래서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한 면의 넓이 곱하기 6이에요. 자, 이거는 써볼까요? 한번 여러분. 노트에다 정육면체의 겉넓이 이퀄 한 면의 넓이 똑같은 게 6개 있어요. 곱하기 6이에요. 그래서 매우 쉽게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계산할 수 있어요. 직육면체의 겉넓이보다 더 쉽습니다. 자, 이걸 적어보고요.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제 한 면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곱하기 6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자. 여기 있습니다. 정육면체 겉넓이를 계산하는 식만 쓰세요. 그림은 그리지 말고요. 식만 써보세요. 자, 한 면의 넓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7인 정육면체입니다. 자, 그러면 겉넓이는 한 면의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 7 곱하기 7인데 6개가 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식을 쓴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49 곱하기 6을 세로 곱셈으로 해서 천천히 하세요.
4. 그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어때요? 굉장히 쉽죠? 그죠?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매우 쉬워요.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자, 12는 숫자가 크니까 하지 말자. 자, 그 다음에 요거 활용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블록 쌓기. <clears throat> 블록 쌓기죠, 여러분. 아마 이거 초등학교 5학년 수학에서 배웠을 거예요. 블록 쌓기도 아까 이제 안내를 했으니까 여러분도 나중에 요거 3D에 나무, 쌓기나무가 있습니다. 쌓기나무. 얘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쌓기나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처럼 보면 요게 이제 우리 문제에 나오는 쌓기나무거든요. 이런 모양. 이 쌓기나무 기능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모양이죠. 자, 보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3cm인 정육면체 쌓기나무 6개를 오른쪽 그림처럼 쌓았어요. 근데 이때 겉넓이를 구하래? 겉넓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겉넓이는, 자, 보세요. 한 꼭지점을 잡고 얘는 직육면체가 됐으니까 자, 가의 넓이, 나의 넓이, 다의 넓이를 계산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식을 쓰기만 해보세요. 자, 겉넓이는 먼저 가의 넓이 3cm가 2개니까 6cm가 되겠죠. 그죠? 6cm 곱하기 3cm, 6 곱하기 3. 그 다음에 나는 가로가 3cm, 세로가 3, 3은 9네요. 그죠? 그래서 6 곱하기 9. 그 다음에 단은 3cm 곱하기 9 이렇게. 얘가 총 2개씩 있어요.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육면체로 쌓기나무로 쌓아서 커다란 직육면체를 만든 꼴이 되는 거죠. 자, 이퀄 하고요. 18 더하기 54 더하기 27. 자, 계산은 천천히 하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니까 72에다가 27을 더하니까 99가 되겠네요. 99 곱하기 2, 2, 9, 18, 2, 9, 18, 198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어때요? 풀었어요? 이해돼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 한 문제 풀고 쉬도록 하자. 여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사위가 있습니다. 주사위가 대표적인 정육면체 모양이죠. 한 면의 둘레가, 자 보세요. 한 면의 둘레가 32cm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둘레는 4개의 모서리에 합이 되겠죠. 그죠? 근데 4개의 모서리가 모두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모서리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자, 한 모서리의 길이는 32를 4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한 모서리의 길이는 8이 되겠죠? 8cm. 오케이. 그러면 겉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계산해 보세요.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8cm인 주사위의 겉넓이. 그러면 한 면의 넓이가 8 곱하기 8인데 6개가 있습니다. 라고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식을 쓰는 게 중요하고 계산은 천천히 하는 겁니다. 그러면 384 단위 제곱 센티미터가 돼요. 어때요? 쉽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